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농협의 통합 김치 브랜드인 한국농협김치가 출범 일 주년을 맞아 다채로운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농협경제지주는 오월 십일까지 김치로드 온 나눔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농협김치 온 오프라인 할인 행사와 경품 추첨 행사, 사랑의 김치 나눔 행사가 열릴 예정입니다. 캠페인을 여는 행사로는 하나로마트와 농협몰에서 사십여 개 우수 판매 상품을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가격에 판매합니다. 농협은 소외계층에게 한국농협김치 소포장 육 종 세트 삼천 박스를 전달하는 등 지역사회 공헌에도 앞장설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삼월 삼십일일부터 베트남에서 수입하는 고추에 대한 검사 명령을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베트남 고추에 대한 통관 검사에서 잔류 농약 부적합 사례가 반복적으로 발생한 데 따라 수입자의 안전관리 책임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검사 명령 이후 대상 수입식품을 수입 판매하려는 영업자는 식약처장이 지정한 식품 전문 시험 검사기관에서 해당 제품의 검사를 의뢰해야 합니다. 또 그 결과는 수입 신고 단계에서 관할 지방식약청에 제출해야 합니다.
국회는 최근 선거제 개편을 위한 전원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국회의원 전원이 참여해 토론을 벌이고 결정하는 전원위 구성은 십구 년 만입니다. 전원위는 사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사 일간 내년 사월 총선에 적용할 국회의원 선거제도 개선에 관한 결의안을 토대로 난상 토론을 벌일 예정입니다. 전원위원장은 김영주 국회 부의장이 맡았고 여야 간사는 김상훈 국민의힘 의원과 전재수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맡았습니다. 사월 십일에는 비례제, 십일일은 지역구제, 십이일은 기타 쟁점을 토론하고 십삼일에 종합토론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탈리아 정부가 실험실에서 생산하는 대체육의 제조와 판매를 금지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이탈리아 정부는 최근 동물의 세포를 합성해 만든 대체육의 생산 판매를 금지하고 이를 위반할 경우 육만 유로, 약 팔천오백만 원의 벌금을 부과하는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의회의 승인을 거쳐야 효력이 생기는 해당 법안은 실험실에서 생선과 우유, 동물 사료를 생산 판매하는 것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정부는 국민의 건강과 농식품 유산을 보호하기 위해 이 법안을 제안했다는 입장입니다.
대표적인 배 주산지인 충남 천안시가 다음 달 십 일부터 이십 일까지 배농가 인공수분 일손돕기 지원 창구를 개설해 운영합니다. 배꽃 인공수분은 배꽃이 만개한 기간에만 가능한 작업으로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일손이 필요합니다. 이에 천안시는 자원봉사센터, 농협 등과 함께 일손돕기 지원 창구를 운영하고 자원봉사자를 모집해 농가에 지원할 계획입니다. 일손돕기에 동참할 시민은 천안시 자원봉사센터나 천안배 원예농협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한국농축산연합회 신임 회장에 이승호 한국낙농육우협회장이 당선됐습니다. 이 회장은 삼십 일 서울 서초구 제일축산회관에서 열린 농축산연합회 정기총회에서 투표를 통해 십일 대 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 회장 후보로는 손세희 대한한돈협회장, 원용덕 한국신지식인 농업인 중앙회장이 함께 출마해 경쟁했습니다. 임기는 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까지 이 년입니다. 이승호 회장은 어느 때보다 농축산업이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만큼 농업계가 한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사월 개화기에 주로 발생하는 과수 저온 피해에 대비하기 위해 재해 예방 대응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농식품부는 최근 관계기관 회의를 열어 시기별 주요 재해 현황과 기관별 역할을 점검하고 피해 예방을 위한 개선안을 마련했습니다. 이에 따라 농가 연락망 정비와 피해 경감시설 정상 가동 여부 점검, 현장 기술 지도 등에 나설 예정입니다. 저온 피해가 발생한 경우 피해 현황을 신속히 파악해 복구비를 지원하고 재해보험 가입 농가에는 보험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산림청은 사월 일일부터 오월 말까지 산림 내 불법행위 특별 단속을 실시합니다. 이를 위해 지자체 사법경찰 등 합동 자체 단속반을 구성해 임산물 채취로 인한 산림 피해와 산불 위험을 차단할 계획입니다. 단속반은 산림 소유자의 동의 없는 임산물 채취와 함께 경작지 조성을 위한 무허가 산림 전용, 산림보호구역 내 금지 행위 등을 집중 단속하기로 했습니다. 입산 통제구역에 들어가거나 산림 내 불을 피우는 행위, 화기 소지와 흡연도 단속 대상입니다.